자, 일 강 practice 삼 번입니다. 일 강 practice 삼 번. 자, 위에 한글 봐. 미술 치료. 됐죠? 자, 딱 봐도 그렇게 어렵지 않죠? 첫 번째 문장, art therapy. 이게 미술 치료입니다. art therapy. 자, 미술 치료는 provides A, B, B, A에게 B를 공급, 제공하다. 사람들, 개인들에게 but the opportunity, 기회를 제공한 기회. 무슨 기회? Focus on, 집중할 기회. 뭐를? 그들의 장점에. 파란색 볼펜 strengths. 자, 반대말은 weakness. 솔직히 우리 장점은 셀 수 있을까 없을까? 잘하는 거니까. 장점을 추가, 추상적으로 보면 셀 수 없거든. 근데 장지, 잘하는 점을 그 형상화해갖고 이렇게 보면은 셀 수도 있어. 그래서 S 붙인 거야. 다시 미술 치료는 자신의 장점에 집중할 기회를 사람들한테 제공해. In 어떻게? 창의적인 방식으로. 첫 번째 문장이 제목이야. 이 번. They create. 자, 그것들은 자, 그들은 뭐를 만드냐면 그들 자신의 환경과 개인적 세계를 창조하죠. 그들의 예술 작품 속에서. 어때? 예술 작 예술 치료를 하면은 사람들이 자기 예술 작품에서 어, 집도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겠죠? 그 다음 장. 아, 파란색 볼펜 personal. 개인적 세계입니다. 공동의 세계가 아니라 개인적 세계야. 삼 번. The artist. 예술가는 예술, 예술가는 is the master of this universe. 자신의 우주의 주인이야, 주인. 했지? 자, 파란색 볼펜 master. 종종 뭐를 선택하면서 자기 자신만의 주제와 색과 모양과 재료와 이미지를 선택하게 하면서 자기 우주, 자기의 우주의 주인이겠죠. 자, master 반대가 servant, 하인이죠. servant, 하인. 지 맘대로 다 선택하면 주인이야. 빨간색 볼펜 choosing, 분사구문. 사 번. The art therapist, 자, 미술 치료사는 encourage, 파란색 볼펜 discourage 쓰지만 discouraging. 미술 치료사는 뭐를 권장하냐면 사람들로 하여금 not to judge, 스스로를 판단하지 말라고 권장하는 거야. 파란색 볼펜 not. 알겠지? not 빼먹지 마. 다시 미술 치료사는 사람들에게 스스로를 평가하지 말라고 권장하는 거라고. And 그리고 뭐하도록? To let their work flow. 그들의 작품이 흘러가게 내버려두라는 얘기지. 자, 작품이 흘러가게 내버려두니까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사람 이렇게 판단하지 말고 그냥 물 흐르듯이 그림을 그리라는 얘기라고. 이해할 수 있지? 파란색 볼펜 flow. 흐르는 거야.
오 번 문장. Participant, 참가자들은 뭘 배울까? Learn that, 뭐를 배우게 되면 that 빨간색 볼펜 접속사 that self-expression, 자기 표현이 가장 중요한 창의적 작품의 창의적 작업, 작업에 가장 중요한 측면이 된다는 걸 배우죠. 파란색 볼펜 밑줄 self-expression 괄호 자기 표현. 이 자기 표현이 뭘까? 이 번부터 오, 사 번까지에 해당한 거지. 자기 자신만의 우주를 만들고 자기 색으로 자기 주제로 자기 모양이지. 이걸 뭐라? self-expression, 자기 표현이다. 육 번. 자, 그 미술 작품은 doesn't have to be perfect. 완벽할 필요는 없죠. 파란색 볼펜 perfect. 육 번의 perfect랑 팔 번의 perfect랑 연결. 다시 육 번으로. 자, 그 미술 작품은 완벽할 필요가 없어. 각각의 사람들의 디자인은 다 독특한 거죠. 파란색 볼펜 unique. 됐죠? 자, 칠 번. The, the, the concept, concept, 개념, 개념. That, 어떤 개념? We are allowed to experiment and make mistake까지 우리가 실험을 하고 실수하는 것이 허용된다라는 그 개념은 is crucial, 중요한 거야. In 어디에서? 자존감의 발달에 있어서. 자, 이 말 이해할 수 있어? 우리가 어떤 새로운 것을 시험해보고 실패할 수 있다는 거야. 이런 개념 자체가 자존심 발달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 이해할 수 있죠, 그렇죠? 자, 빨- 빨간색 볼펜 is, 주어는 concept, concept. 팔 번 문장. When individual acknowledge, 자, 사람들이 자, 뭐를 인정할 때 they don't have to be perfect. 그들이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인정할 때 they are better able to, 그들은 더 잘 뭐 할 수 있을까? accept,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 뭐를? 그들의 인식된 flaws, 그들의 인식한 결점과 그치? 전체로서의 자신들을 더 잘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 자, 파란색 볼펜 accept. 아까 얘기했지. accept는 항상 뭐랑 세트라고? 아까 칠판에 썼는데 deny. 그치? deny. 자, 이어서 파란색 볼펜 flaws, 결함. 자, 그리고 팔 번 문장 다시 잘 봐봐. 사람들이 우리는 완벽할 필요가 없어 라는 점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은 그들은 시- 가- 스스로 인식된 잘못들을 잘 받아들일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전체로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전체로서 자신을 받아들이는 게 뭘까? 이거 봐. 봐봐, 봐봐. 맞지? 봐봐. 내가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공부를 못해. 이랬을 때, 그치? 공부를 못해. 이랬을 때 우리는 완벽할 필요 없어 라고 우리가 깨닫기 시작하면 어떨까? 우리는 공부를 못하는 이렇게 인식된 잘못들 있지. 인식된 결핍들, 결점들 어때? 더 잘 받아들일 수 있겠지. 또 뭘까? 엄마, 아빠, 나는 공부하는 하나의 부분으로 보지 말고 저를 전체로 봐주세요. 그치? 축구도 잘하고 뭐 이렇게 부모 말도 잘 듣는 있지. 자기를 전체로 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치? 전체를 보고 싶지 않죠? 자, 이어서 구 번. 구 번 마지막 문장, 마지막 문장. 자, they are 그들은 종종 그들은 종종 뭐 할까? Identify and focus on 확인하고 집중할 수 있는 거야. 뭐에? 장점에. 뭐 대신에? 단점 대신에. 파란색 볼펜 strengths. 일 번 문장이랑 연결. <coughs> 일 번 문장의 strength랑 연결. 자, instead of에서 of 빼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그리고 instead of는 rather than과 바꿀 수 있는 거 알지? 적어봐. rather than. 약점보다 차라리 장점, 약점 대신에 장점. 됐지? 너 지금 미술 치료의 과정 잘 봤니? 미술 치료? 미술 치료할 때는 스스로 그림을 막 그리거니? 그림 그려갖고 자기 마음대로 표시하면서 뭘 갖게 되는 거야? 아, 완벽할 필요 없어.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이것들을 통해서 자존감이 발달하면서 치료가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다음 페이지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 번. 이거는 조금 어려워. 시창작 프로그램 짜기의 교육적 효과. 자, 키포인트 시창작 프로그램 짜기, 그다음에 교육적 효과. 일 번. A professor, 자, 한 교수가 학생들에게 시를 만드는, 시를 짜는 프로그램을, 그치? 시가, 시를 만드는 프로그램을 craft, 짜라고 시킨 거야. 빨간색 볼펜 craft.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다. 능동이어서 동사 원형 쓴 거죠. craft가 만들다, 만들다, 짜다, 주조하다 이런 것들. 자, 한 교수가 학생들에게 시를 만드는 프로그램을 만들라고 시킨 거야. 이어서 이 번. 자, 그 아이들은 would feed, 입력, feed가 먹이를 주다죠. 여기서는 컴퓨터에 입력하는 거다. 그 아이들은 그 프로그램에다가, 그 프로그램 있지. 프로그램 있지. 프로그램에 뭐를 동사, 형용사, 명사를 입력했죠. 왜? 시 짜려면 동사, 형용사, 명사 있겠지. 여기 좀 어렵다고. 다시 그 학생들은 그 프로그램에다가 동사와 형용사와 명사를 입력한 거야. And the computer, 그리고 컴퓨터는 would combine, 합친 거죠. 그것들 모두 lines of poetry, 시지, 그치? 모두 시구로 결합하곤 했던 거야. 그래서 봐봐. Mad wolf hates because insane wolf skips 또는 ugly man loves because ugly dog hates. 그냥 막 결합만 한 거라고, 시구로. 됐죠? 자, 일단 십구는 됐어. 그 다음 장.
The process of trying, 내용 좀 어려워. Trying to get the program to work까지. 자, 그, 그 프로그램이 작동을 하게 하려고 시, 시키려고 애쓰는 그 과정들은 lent, 특이한 표현, 뭐뭐에게 뭐뭐 하도록 만들다. 그치? 그 과정들은 아이들에게 lent, 준 거야. 뭐를? 언어에 대한, 그치? 깜짝 놀랄 통찰력을 준 거라고. 자, 내용 다시 볼게. 아이들이 시를 만드는 프로그램을 짰죠. 그래서 프로그램에다가 동사, 형용사, 명사를 다 입력했더니 이런 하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언어에 대한 통찰력이 생긴 거라고. 이해할 수 있지? 즉 무슨 말일까? 시창작 프로그램을 짰더니 교육적 효과가 발생한 거지. 뭐 언어에 대한 통찰력. 빨간색 볼펜 to work. 자, 너희 기억나죠? get, get. 목적어. 얘도 똑같이 시키다지. 하지만 얘는 to동사 원형 나오는 거 알고 있어. 그치? to동사 원형. 또 빨간색 볼펜 startling ly, ing. 깜짝 놀라게 하는 통찰력. 그리고 그 문장 다 형광펜. The process부터 language까지 형광펜. 자, 과연 아이들은 언어에 대한 통찰력이 어땠는지 보여줄게. 어땠는지. 사 번 문장 봐. 사 번. 제니. 아, 학생들 중에 한 예시겠죠. 열세 살짜리 여자였던 제니는 who 빨간색 볼펜 어떤 제니였을까? 이전에는 only match mediocre grade, 보통 점수를 받았던, 그치? 단지 평범한 점수를 받았던 그런, 이전에는 그런 열세 살짜리 제니는 came in one day, 어느 날 나에게 들어와서, 나에게 찾아와서 그리고 announced, 말한 거야. 어, 이제 저 왜 명사가 명사랑 동사가 있는지 알겠어요 라고 말한 거죠. 무슨 말일까? Insight into language, 언어에 대한 통찰력이 생긴 거야. 그치? 시창작 프로그램을 짜다가 동사 명사의 기능을 알게 된 거죠. 재영 알맞니? 파란색 볼펜 밑줄 mediocre, 보통의 평범하냐? 보통의 평범한. 자, 타 학교에서 어떻게 나냐면 얘 이렇게 바꿔놨어. Second rate. 맞을까 맞을까? 맞아. First가 아니잖아, 그치? Second이잖아. 평범하냐? Second rate. 또 어떻게 나냐면 음, 맞을까 안 맞을까? 독특하지 않은 거니까 평범한 거지? 맞는 거야. 독특하지 않은.
됐죠? 그 다음 장. 그 다음 장 오 번. She'd been taught. 그는 가르침을 받은 거죠. 쉽게 말하면 그는 배운 거야. 뭐를? 문법과 품사를. 그치? Parts of speech가 품사야. 그치? 그 말의 부분들이니까 품사. 그녀는 문법과 품사를 배우게 된 거죠. 뭘 통해서? 시, 자, 시 만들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For years, 수년 동안. Without, 뭐 없이? 그것들을 이해한 거 없이. 됐죠? 빨간색 볼펜. Had been taught. 가르친 게 아니야. 배운 거야. Been 빼먹지 마, been. 태어나 마지막 질문이야. 집중. Been 빼먹지 않도록 하고. 됐죠? 자, 그리고 우리 오 번 문장에 grammar and the parts of speech가 그치? 바로 사 번 문장의 nouns and verbs랑 비슷한 거 알겠지? 명사와 동사. 그치? 가- 비슷한 거라는 건 기억을 해놓고 육 번. But 하지만 하지만 제니가 그 프로그램을 작동하게 하려고 애를 쓸 때 빨간색 볼펜 to work. 역시 걔 때문이야. 걔. 그치? 그러나 제니가 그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려고 애를 쓸 때 she realized, 그녀는 뭘 깨달았을까? 그녀가 그치? 말들을 범주, 그치? words, 단어들을 범주에 따라서 분류해야 했다는 것도 깨달은 거죠. 파란색 볼펜 classify. 어떻게 범, 단어들을 범주에 따라 구분해야 돼? 모든 동사들은 한 바구니에, 모든 명사들은 또 다른 바구니에 이렇게 했던 것은 깨달았겠지, 그치? Or else, 그렇지 않으면 the sentence, 그 문장, 어떤 문장? 컴퓨터가 내뱉은 문장은 의미가 없을 거라는 거, 뜻이 안 맞을 거라는 거, 이치에 맞지 안 된다는 것을 알 거는 거지. 됐어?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지? 이 봐봐 봐봐. 제니가 그 시를 짜는 프로그램을 작동시키게 할 때 명사랑 동사를 막 범주를 섞어버리면은, 그치? 섞으면 어떻게 될까? 문법적으로 맞지 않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어떤 거야? 동사는 동사끼리 한 버켓에, 근데 문지, 근데 명사는 한 버켓에 이렇게 하고 뭘 명사랑 동사를 구분하는 걸 배웠겠지. 이해할 수 있겠어? 그치? 이해하지 않고는 가르침을 받았지만 그래도 하다 보니까 된 거야, 그치? 자, 빨간 파란색 볼펜 or else. 한 단어로 otherwise, 그치? Or else. 그렇지 않으면니까 otherwise다. 쓸 줄 알죠? Otherwise.
그 다음 문장 칠 번 grammar. 자, 문법이 갑자기 매우 의미 있어진 거지, 그치? 문법이 없으면은 아무런 의미가 안 되는 거지. 파란색 볼펜 meaningful. 뭐 쓰면 안 될까? meaningless 쓰면 안 되겠죠? 마지막 팔 번. 이것은 또 다른 효과도 만든 거야. 무슨 효과? 제니가 언어 수업에서 A도 받기 시작한 거지. 자, 전체적으로 시창작 프로그램을 짜다가 생긴 교육적 효과였어. 첫 번째, 언어에 대한 통찰력이 생기는 거죠. 그 안에서 문법도 알게 되는 겁니다. 자, 정리됐습니까? 어, 오, 그 리딩 파워 문제는 양이 되게 많아서 좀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좀 적게 줄게. 한 단원당 대개 한 이십 문제 정도로 좀 줄일게. 원 범위가 많으니까. 지금 준 거에는 리딩 파워 이까지 있어, 이까지. 이는 하지 마. 우리 배운 범위까지야. 배운 범위.
아니다.
리딩 일까지 준영 꺼줘.
성인이랑
문제가.